이 시대 최고의 우리 어, 우리 통각쟁이죠. 이 시대 최고의 애교쟁이죠. 이 시대 최고의 미쳤어요. 자, 우리 엿을 지금 이렇게 쓰담쓰담 하고 계신 분이 지금 빨간 치마를 입고 그다음에 나를 눈을 쳐다보고 계신 분이 자, 바로 당신 그대입니다. 당신을 위해서 한 번 준비했습니다. 이 스테이지를 일로 오십시오. 마이크 커버 들고. 자, 이번에는 우리가 이제 어, 저희 막내 품바님들도 이렇게 설 기회를 자리를 제공해야 됩니다. 왜? 그래야 내가 쉴 수 있어요. 너무 힘들어요. 나 사는 게 힘들어서 죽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이제 시청자분들께 인사드리고 저는 물러나고 우리 춘화품바님 나오시겠습니다. 자, 이때까지 한이를 사랑해주시고 한이의 공연을 인정해주시고 한이를 또 많이 아껴주신 분들을 위해서 바칩니다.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히 계세요. 한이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춘화 품바님 화이팅!
안녕하십니까? 감사합니다. 예. 아, 제 이름은 청춘아입니다. 예, 작은 거인에 입단한 지는 요번에 처음 합류했고요. 근데 마이크 세다. 죄송합니다. 너무 무대 체질이 아니라서 내려가겠습니다. 아, 깜짝이야. 그래서 어, 저는 그래요. 제 시간은 여러분이 이제 마지막 타임으로 한번 그냥 시원하게 풀고 가는 시간으로 해드리겠습니다. 어, 준비된 건 없습니다. 왜? 새 빠지게 옆팔고 하다가 이제 와가지고 갑자기 노래 시키고 하니까 할 줄 아는 게 없어서 그냥 시원하게 노래부터 시작하겠습니다. 근데 어제 제가 노래를 했는데 좀 괜찮았다 하더라고요. 그 레파토리 없습니다. 그냥 어, 바다새 문서 시작하겠습니다. 그러면 예, 갑니다. 예. 아, 시간 드릴까요? 죄송합니다. 준비된 게 없어가지고 예, 제가 조금 말로써 시간을 조금 끌어야 되는데 이건 말빨이 짧게 땡기더라도 근데 다 알아듣지? 왜? 난 부산 가시나라서 이거 뭐 다 사투리 다 알아들으시니까 아주 편하게 하겠습니다. 어, 본, 이 뒤에도 준비 안 해놓고 저도 준비 안 된 상태에서 잠깐만요. 저는 한 가지 준비 좀 하겠습니다. 제가 뛰다 보면 덥기 때문에 일단 모가지에 있는 거 한 개 풀고, 예, 제가 여기 와가지고 참 많이 배운 게 북이, 야, 장단이 조금 늘었어요. 이때까지 치던 북 중에서 형보다 북장단 제 이렇게 북장난 치면 옆에서 이렇게 박자 잘 맞춘다고 칭찬도 해주시고 해가지고 되게 기분이 좋거든요. 근데 우리 동생이 내보고 유튜브 보고 한 말이 있어요. 언니야, 제발 말 좀 많이 하지 마라. 목소리가 너무 안 이쁘다. <laughs> 그래서 저 말을 끝내고 싶은데 준비됐습니까? 예, 감사합니다. 바닷새 쏘겠습니다.
어두운 바닷가 홀로 나는 새야 갈 곳을 잃었나 하얀 바다 새야 힘없는 소리로 홀로 우는 새야 내 짝을 잃었나 하얀 바다 새야 모두 다 가고 있는데 바다도 잠이 드는데 새는 왜 왜 날개 타며 저렇게 날아만 다닐까. 새야 해지고 어두운데 새야 어디로 떠나갈까. 새야 발마저 기우는데 새야 아픈 맘 어이하나. 예? 안 보이? 안 보이? 손, 손, 손 흔드신 거예요. 어. 힘없는 소리로 홀로 우는 새야 진짜다! 갈 곳을 잃었나 하얀 바다 새야. 손 흔드신 거예요? 없는 소리로 홀로 우는 새야 새야 내 짝을 박! 박자 못했잖아요. 아사! 모두 다 가고 있는데 바다도 잠이 드는데 새는 왜, 왜 날개짓하며 저렇게 날아만 다닐까. 새야 해지고 어두운데 새야 어디로 떠나갈까. 새야 달마저 기우는데 새야 아픈 맘 어이하라. 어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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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새야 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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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새야 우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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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새야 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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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새야 새야. 감사합니다. 야, 박수를 엄청 많이 받지, 그지? 어, 괜찮네. 앉아있어, 자리 많이 비다. 나는 뭐 팔아먹을 하나도 없어. 그냥 편하게 앉아서 노세요. <laughs> 괜찮아요. 음, 제가요 낮에 김밥을 먹었어요. 근데 김밥 먹으면서 생각한 게 예전에 저희 김밥 노래를 참 많이 불렀었거든요. 아실랑가 모르겠습니다. 김밥 노래. 잘 말아줘. 오케이. 잘 눌러줘. 단디 단디 눌러주시네. 그, 그 노래가 딱 생각이 나더라고요. 그 노래 나온 지가 벌써 십 년이 넘었더라고요. 예, 진짜. 그래서 제가 이번에 김밥 노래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왜? 마이크 잡으면 내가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열심히 하겠습니다. 김밥 잘 말아주세요. 이빠이 말아주세요. 아, 이 처음에는 이거 참, 아, 제가요 허리에 복대를 끼고 있어요. 왜냐면 저희들이 어, 제가 아직까지 이 일에 적응이 안 돼 있어가지고 되게 힘들었거든요. 그래서 저는 제보고 뭐, 물건 중에 니 뭐 팔 자신 있노 그러면은 나는 패드, 그 파스 있지 일명 패드하고 복대는 정말 잘 팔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제가 좋아하는 그 상황버섯 비누 있지, 그건 정말 내가 잘할 수 있는데 아직까지 좀 이렇게 자격이 좀 부족해가지고 걱정하지 마시고 몸 파니까 앉아있어 편하게 오셔도 됩니다. 잘하면 팔 수 있을지도 모르겠고 하여튼간에 한, 김밥 한번 싸주십시오. 예. 아, 아직 마이크도 잘 잡을 줄 몰랐고. 몇십 년 동안 우리 뭐 한참 달라 너무 피곤해. 너무 낮대. 영화도 너는 멜로 나는 액션 나, 너는 순두부. 키 좀 올려주세요. 죄송합니다. 제가 아직까지 키를 여기 안 맞춰놔가지고 예, 그냥 나오는 키로 한번 해주시겠습니까? 예, 원키로. 예, 제가 프로가 아니어서 그냥 원키로 갑니다. 다 가면 안 되는데. 아싸. 자, 가면 온다. 몇십 년 동안 달리 살아온 우리 달라도 한참 달라 너무 피곤해. 영화도 나는 멜로 너는 액션 난 피자 너는 순두부. 그래도 우리 하나 통한 게 있어. 김밥 김밥을 좋아하잖아.
언제나 비가 봐도 붙어 산다고 너무도 부러워했지. 잘 말아줘, 잘 눌러줘. 바바리 김에 달라붙는 것처럼 너에게 붙어 있을래. 나 안아줘, 나 안아줘. 옆구리 터져버린 저 김밥처럼 내 가슴 터질 때까지. 우후! 예전에 김밥 속에 단무지 하나, 요새 김치에 치즈 참치가. 세상이 변하니까 김밥도 변해, 우리의 사랑도 변해. 자 말아줘, 자 눌러줘. 밥알에 김에 달라붙는 것처럼 너에게 붙어 있을래. 나 안아줘, 나 안아줘. 옆구리 터져버린 저 김밥처럼 내 가슴 터지게 해줘. 사랑해, 널 사랑해. 세상이 우릴 갈라놓을 때까지 영원히 사랑할 거야. 끝까지 붙어 있을래. 세상에, 예, 늦은 시간인데 이렇게 환호해 주시고 박수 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이제 다 일어나시니까, 예, 감사, 내일 볼까요? 아유, 감사합니다. 내일 또 뵙겠습니다.
맞춰도 되는 분위기 같은데. 불러요. 아, 감사합니다. 아, 더우니까 하나 더 볼 거예요. 그럼 이제는 예, 감사합니다. 아, 고맙습니다. 어머, 저기 너무 이런 남자가. 아, 감사합니다. 아, 고맙습니다. 아, 예. 아, 감사합니다. 아, 고맙습니다. 아이고, 이런 영광이 또 감사합니다. 그러면 어차피 제가 마이크 잡았으니까 저는 끝까지 하겠습니다. 하지 마라 할 때까지. 예, 하지 마라 할 때까지. 그럼 어차피 아, 이제 늦은 밤에 소리 좀 지르면 큰일 나나요? 예? 괜찮겠지, 그지? 그러면은 박미경 노래 중에 하나 좀 찾아주실래요? 내가 제목을 잊어먹어갖고. 이브의 경고. 갑니다! 이브의 경고. 뭐 내 맘인데 뭐. 그지? 예, 내 맘인데 뭐. 이렇게 계속 계신 분도 있고 하니까 이브의 경고 한번 가보겠습니다. 열심히. 너무 오래간만에 해봐서. 오늘도 넌 날 피겠다 생각을 하지 마. 난 알고 있어. 나의 예감 한 번도 틀린 적이 없어. 갑작스런 맘 이런 내 마음을 알고 있다면 나에겐 더 이상 실수하지 마. 내게도 너 아닌 멋진 남자가 가끔 날 유혹해 흔들릴 때도 있어. 너에게만 있는 남자처럼 그렇게는 속이려고 하는 나에게는 더 이상 손해보는 없잖아. 나 그냥 떠나버릴 거야. 나의 모습 잠시나 흔들리게 했을 뿐 너에게 그처하면 말이 나이 않을게. 이제 날 이해해줘. 내 작은 심장을 뛰게. 그렇게 말을 하면 나도 할 말은 없어. 이해해줄게. 하지만 내게 약한 모습은 보이지 마. 사랑하니까 언제나 당당한 너의 모습에 난 항상 매력을 느꼈던 거야. 지금의 한 번은 후회하지 마. 두 번은 안 돼. 내가 꼭 견딜 테니까 너에게만 있는 남자처럼 그렇게 날 속이려고 하는 나에게는 더 이상 손해볼 없어. 난 너 그냥 떠나버릴 거야. 감사합니다. 와우! 아싸! 이제는 알 것 같아 숨겨진 너의 마음을 언제나 가볍게 날대로 뻔했지 뭐. 네 속에 숨어있는 너의 그 고독한 감정이 언제나 나를 위한 마음이었다는 것을 가만히 생각하면 나 자꾸만 화가 나. 싸우려 해도 내가 그렇게 내게 매력이 없었을까. 난 모르겠어. 어떻게 나 아닌 다른 사람과 몰래 데이트를 할 수 있는지. 지금 내 마음가짐으로 너를 이해할 수 없지만 한 번은 참는 거야. 너에게만 있는 능력처럼 그렇게 날 속이려고 하는 나에게는 더 이상 손해볼 없어. 난 널 그냥 떠나버릴 거야. 있는 능력처럼 그렇게 날 속이려고 하는 나에게는 더 이상 손해볼 없어. 난 너 그냥 떠나버릴 거야. 우후! 예. 와, 솔직히 말씀드려도 됩니까? 예, 감사합니다. 솔직히 말씀드려서 마이크 성능이 죽입니다. 예, 진짜. 예, 진짜 마이크 성능이 죽입니다. 예. 아유, 감사합니다. 그래서.